뭘까요? 바로 쿠로미 피규어 연필 보호캡 세트입니다. 이것도 연필보다는 이 피규어가 좋아가지고 사봤어요. 그런데 사고 나서 이제 리뷰를 하려고 보니까 세상에 표정과 모양이 똑같은 두 개. 얜 앉은 거, 얜 쓴 거. 다양한 모습을 보여주고 싶었는데 그렇지만 열어보면 다를 수도 있겠죠. 자, 한번 열어볼게요. 자, 연필이 역시 네 자루가 있고 보호캡이 3개, 피규어가 3개, 연필깎이가 하나가 있어요. 연필이 4자루인데 이렇게 보호캡이 3개인 거는 너무너무너무 아쉽다고 옛날에도 얘기했죠. 근데 뭐 어쩔 수 없죠. 다시 시작되었다. A S M R. Gray지, gray, gray tone. 보라색이 두 개예요. 그다음에 얘는 핑크는 이렇게 세 개가 똑같은 디자인으로 색깔만 다른 거고, 얘가 또 보너스의 개념이 들어간 거죠. 근데 얘는 다 예쁘네요. 보호캡은 이렇게 세 개인데 안타까운 점 한 가지. 자, 여기는 연필이 검정색, 핑크색, 보라색이에요. 그러면 얘도 검정색, 핑크색, 보라색을 줘야 되는데 이렇게 보라색 두 개를 주었다. 아주 아쉬운 점이죠. 그쵸? 그래도 뭐 이쁠 것 같으니까 이따가 연필에 끼워보도록 할게요. 그래서 얘는 핑크색 이렇게 구름이 써있고요. 얘는 구름이, 얘가 조금 큰 것 같은데. 얘는 왕 구름이. 대망의 피규어! 제가 이 피규어 때문에 이걸 사기 시작했다고 했죠? 짜잔, 어때 보이나요? 똑같아 보이죠? 똑같아요. 얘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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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굴이 똑같고요. 다른 점을 찾으셨나요, 여러분들? 얘네 둘은 앉아있지만 얘는 서있다는 거예요. 너무해, 너무해. 표정이라도 달랐으면 어땠을까? 뭐 다른 점 있나요? 제가 못 찾았나? <gasps> 찾았어! 이 서있는 아이는 서있기도 하지만 요게 다르네. 얘 리본이 없어요. 결론적으로는 얘가 똑같고 쌍둥이야. 얘는 쌍둥이고 얘는 서있는 아이예요. 조금 달랐으면 어땠을까? 얘가 조금 접혀있거나 얘가 지금 오? 하고 있거나 조금 윙크를 하고 있거나 했으면 더 좋았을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. 그래도 퀄리티는 아주 좋아요. 너무너무 좋아요. 그래서 이렇게 아주 정교하게 되고요. 꼬리 디테일까지 아주 살아있어요. 그리고 얘도 연필깎이 아시죠? 이 귀여운 쿠로미가 붙여져 있고 보라색. 자, 그러면 이제 연필을 껴볼게요. 이 연필 보호캡은 여기 연필을 깎은 후에 이 연필심이 부러지지 않게 여기다가 슈럭 슉 슉 세트로 연필과 연필 보호캡을 껴봤고요. 다음은 우리 피규어, 피규어 얘를 껴볼 건데 슉 껴줄게. 들어갔죠? 너무 귀엽죠? 슈리슈리 마슈리 쿠로미가 되라. 예! 쿠로미로 변신해라. 예!
하는 요술봉처럼 <laughs> 생기게 되었답니다. 이 연필이 가볍기 때문에 이 피규어가 무겁지도 않아가지고 쓸 때 중심을 잘 잡아줘요. 수롱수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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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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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롱. 이번에 서 있는 거, 서 있는 피규어 들어갑니다. 길어 보이죠? 이게 새 거라서 그래요. 여러분들 공부를 열심히 하면 얘가 쫙쫙쫙쫙쫙쫙 줄어들겠죠? 그러면 더 귀엽고 알맞게 필통에 들어간답니다. 다음 얘는 보라색으로 껴볼게요. <laughs> 앉은 쿠로미 들어왔어요. 얘도 이렇게 귀엽게 완성! 그러면 다음에 또 재미난 리뷰로 돌아올게요. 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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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